추석이 언제예요?
개념 센 29쪽 펴. 29쪽 펴라 빨리.
29쪽.
그램이 겹치네.
아, 개념센. 나 29쪽이네.
아, 조금 꺼야겠다.
아, 너무 슬프다.
29가 어딨지? 20, 20, 29.
학교 끝, 학교.
Where is?
양수와 음수?
아, 오랜만이다, 이 친구.
이거 엄청 쉬운
아, 더하기 빼기.
그치.
이 단원이 제일 쉽.
어.
이게 제일 어려워요.
뭔 소리야, 이게 제일 쉬운 단원이야.
아니야, 여긴 쉬워. 우리 다음에 계산까지는 안 들어가 여기에서.
아, 그래요? 너무 좋아요, 그럼.
여기 계산은.
양수가 플러스고 음수가 마이너스인가?
무열이보다 좋아요.
우리가 수직선상에서 우리가 0부터 항상 했잖아? 0, 1, 2, 3, 4 이런 식으로 갔지. 그치? 근데 0의 왼편에 있는 또 똑같이 나올 거란 말이야.
마이너스 1.
그치? 마이너스 우리 배웠었잖아. 그치? 여기에 표시를 해주려고 마이너스를 달아서 항상 이렇게 표시를 해줬었지.
1학년 때 선생님이
그치?
네.
1학년 때 선생님이 1 빼기 2는 할 수 없다고 했는데
여기는 배운 거야. 모른다 얘들아.
뭘까요?
조용히 해라.
선생님 1 빼기 2는 마이너스 1이에요. 아, 그거는 중학교 때 배워야 아직 배우면 안 돼요. 이거는 구할 수 없는 거예요.
맞지?
구할 수 있잖아.
맞다고. 보자고. 그러면 양수는 뭐야?
다 거짓말이야.
얘들아, 여기서 보면은 양수가 뭐겠어?
신!
플러스 1.
그치? 여기에 있는 것들이겠지. 0의 오른쪽에 있는 거겠지.
네.
네.
그치? 수직선상에서 오른쪽에 있다는 건 뭐야?
플러스.
크다는 거겠지. 크다는 거. 그치?
와,
네.
그럼 이 양수라는 건 뭘까 얘들아?
very big. 플러스.
플러스.
0보다?
큰수.
그치? 0보다 큰 수겠지.
나 개똑똑해. 와, 진짜 와.
얼마나 맞는지 보자고요.
와, 모델을 진짜 넣으셨다. 와.
아, 시험 언제 봐요?
뭐라는
빨리 보고 싶은데.
오늘 시험 봐요?
아, 쌉소리야.
토요일날 보겠지 뭐.
오,
네?
금토에 항상 봐.
네?
봤잖아 너네 금요일날.
그냥 금토에 항상 본다고요?
제,
너도 안 봤구나 아직.
제.
야, 너
네?
몇 문제예요?
봤는데 다 안
안 왔잖아.
네?
맞으면 너 나보다 못하는 거다.
네, 몇 문제예요?
니네 시험 봤어요?
응.
응.
어?
야, 나 봤는데 나보다 못, 아니,
나 다 맞았어.
보자 빨리 봐.
다 맞, 하나라도 틀리면 너 나보다 못해.
양수 0보다 큰 수겠지, 그치? 부호를 뭘로 사용해 얘들아? 여기 지금 없지만 플러스를 썼겠죠?
마이너스. 마이너스랑 플러스.
아, 얘는 언제
양수니까, 그치?
응.
월말평가를 봤다고요?
아니, 월말평가 말고
월말평가 아니고
아이고.
쪽지시험 같이 봐.
왜 봤어요?
항상 봐.
여덟 문제야, 여덟 문제.
중학생은 다 본대. 중학생은 다 본대.
그냥
학교, 아, 이거 끝나고 맨날 해요, 이제?
아, 금요일이 싫어졌어.
어, 금요일에 학원 안 간다며.
두 번째 얘들아, 음수는 뭐겠어?
아니, 뭐야, 이거.
거기 나오고 있는데.
시끄러 이제 봐.
그때는 안 봤는데 왜?
뭘 그때 안 봐? 니 중학생이었었어? 아니었잖아.
지금도 아니잖아요.
우리 중학교 과정이잖아.
아니, 근데 저번에 안 했잖아요.
그럼 저번에 볼 걸 그랬네?
아, 이런.
볼 걸 그랬네.
아,
음수지?
알렸다.
음수는 0보다 어떤 수?
그 작은
작은
마이너스.
그치?
수.
좋냐?
그래서 부호를 뭐로 쓴다고 얘들아?
너무 좋아.
마이너스를 해서.
그렇지. 부호.
아, 이런 거 좀 안 쓰고 싶다.
아, 갑자기 좌표하고 싶어.
쓰지 마.
그냥
좌표하고 싶어.
좌표가 해자였어.
소년원이나 가고 싶다.
아니, 좌표 겁나
좌표가 실수했다고?
선녀였어요, 좌표가.
어려워.
아니, 무열이만 어려워, 좌표.
좌표 겁나 어려웠는데.
나도 어려운데.
어?
응?
근데 내가 너희보다
좌표가 제일 쉬워. 중학교 1학년 1학기 동안.
끝났지? 끝. 오늘 배운 거 오늘 양수음수까지는 끝.
끝났다고요?
밑에 아니.
와.
예!
양수음수 끝났다고.
네?
어?
아.
어!
예제 봅시다. 예제. 예제 1번.
음수만 남았어, 이제 얘들아. 음수만.
응, 예제 안 풀어도 되는데.
너무 쉬워요.
못
아!
2,000원 입금을
왜 출금이 뭐예요?
돈을 빼가는 거.
돈을 빼는 거.
인출기 아이.
마이너스 3,500!
마이너스.
2,000원 입금을 어떻게 쓴다고?
플러스 2,000.
맛있게.
플러스 2,000으로 쓴대.
무열아, 그거 1학년 때 배워. 아니, 너, 아니, 무열이 말고. 너 이름 뭐였지?
개지우.
아, 맞다, 지우. 어?
왜?
그 다음에 3,500원 출금은 어떻게 쓸래?
마이너스 3,500.
마이너스 2.
아, 머리털 빠진다.
아, 이거 벌써부터 탈모가.
탈모야? 두 번째, 1kg 증가를 플러스 1이라고 한대.
마이너스 5.
플러스 1.
아, 목 아파라.
됐을 때 5kg 감소?
마이너스 5.
왜 남의 차를 왜 훔쳐?
장난하지 말고 봐라.
아니, 얘가 남의 차를 훔쳐요.
빨리
조용히 하라고.
아, 나쁘구나.
마이너스 5로 쓰면 되겠지.
네.
그치? 세 번째, 현재 위치에서 서쪽으로 4km 떨어진 지점을 마이너스 4, 동쪽으로 7km, 7km 어떻게 쓸까?
마이너스 7.
그러면 우리
아니, 플러스 7.
동쪽이 이쪽이고 서쪽이 이쪽으로 본다면은 서쪽이 어떻게 했대? 마이너스 4로 썼대. 이쪽으로 4만큼 가서 마이너스 4로 썼대. 여기를 기준으로 얼마큼 간 거야? 7km 떨어졌으니까 플러스 7로 쓰면 되는 거겠지, 그치? 맞아?
네.
쉬워가지고 많이 되긴 하겠다만 써도.
어렵긴 하네.
예제 2번 보자.
정수와 유리수.
아니, 예제 2번인데 뭐 정수.
아, 에이. 아이, 정말.
다음 수 중에서 양수인 것과 음수인 것 각각 찾아 쓰래.
안 나와.
양수는 뭐가 있으면 돼?
아, 잘 모르겠는걸. 아, 양수, 아, 양수.
선생님, 선생님 왜 유제 풀 기회를 안 줘요?
플러스 9인가? 양수가 잘 보지.
너네가 풀어야지.
아, 양수 마이너스 1.8인가? 잘 모르겠네.
에이라이.
시끄러. 플러스 9 나와 안 나와?
플러스 3이요.
그치?
플러스 2분의 1이요.
플러스 2분의 1이요.
양수는 뭐만 있으면 된다고?
마이너스 1.8 마이너스
플러스. 음수는?
10.
마이너스 1.8 마이너스 50.
그치. 이렇게 두 개 나오겠다.
너무 어려워.
문제는 이따 푸시고요.
정수와 유리수 2.
안 돼!
두 번째 정수와 유리수.
아, 쉽대. 쉽네.
유제는 이따 풀어요?
근데 유리수가 다죠.
이따 하세요.
정수는 뭔지 모르겠지만.
정수 0, 1, 2, 3, 4, 5.
지금 유제를 풀어버리는데.
마이너스 1, 2, 3, 4, 5.
야, 그러지 마라.
알았어?
뭐.
너 문화적 손실이야.
유리수 모든 수가 포함된 마이너스 플러스.
보자. 첫 번째 우리 정수 배울 거야, 정수.
정수.
박, 아씨.
김정수.
얘들아, 정수라는 게 뭐냐면은 우선 우리 뭔지 몰라도 양의 정수부터 생각해보자. 양의 정수가 뭐냐면 얘들아, 우리 이거랑 똑같은 말이 있어. 어떤 말이야? 양의 정수랑 똑같은 말.
양의 정수란 말이죠.
자연수, 자연수.
아.
얘들아, 자연수가 뭐지?
자연수요? 자연 내에 있는 거예요.
뭔 말 같지도 않아. 예를 들어볼래?
자연에 있는 물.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요.
물소란 자연에 있는 물이요.
1, 2, 3, 뭘 다야?
그냥 다요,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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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아, 정수야.
뭐 이렇게 쭉 가는 거겠지.
아야.
1, 2, 3, 4.
유리수가 아닌 수.
아니, 그렇게 말하면 안 돼. 유리수야, 정수도. 정수도 유리수야.
에이.
양의 정수 1, 2, 3, 4. 우리가 아는 자연수들이 들어간다고.
야, 이거, 야, 나 빨리 와, 이거.
맞아?
네.
양의 정수를 다른 말로 뭐라고 한다고?
음의 정수.
자연수.
자연수.
자연수라고 한다고. 오케이?
네.
왜,
그 다음에 두 번째, 음의 정수. 음의 정수.
의무정수.
체력이 자연수면 어떻게 되지?
자연수의 반대말은 인공수예요?
아이씨.
야, 드립 좀 그만 쳐.
음의 정수는 뭐에 뭐 붙이면 돼? 자연수에다가 뭐 붙이면 돼? 그치.
마이너스요.
마이너스.
형태가 뭐냐면 마이너스 자연수야.
마이너스 자연수 난 몰.
의무정수지.
이런 형태가.
멍청아.
그럼 예를 들어볼까?
의무정수.
뭐가 들어가겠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마이너스
마이너스 1,
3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분의 2.
4.
마이너스 2분의 1.
는 유리수.
2분의 2는 1이지.
어? 2분의 1? 아,
아이.
약분되면 2분의 1이지.
2분의 2.
그지? 뭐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겠지. 그 다음에 우리
와.
좀 빨리 와.
1, 2, 3, 4 마이너스 1, 2, 3 보이네? 우리 중간에 뭐가 하나 빠졌어?
0?
그치? 정수에 뭐가 더 들어가?
0.
0도 들어갑니다. 이렇게 종류가 세 가지가 돼.
왜 패딩 버려야겠다.
하나, 둘,
다 튀어나왔어.
빨리 봐. 만지지 마.
셋.
빨리 적어.
좋았어요.
선생님 0은 유리수도 정수, 아니 정수도 아니죠. 아니 음수도 양수도 아니죠.
그치? 음수도 양수도 아닌 거지. 양은 음수 따로 있고.
그럼 뭐예요?
0은 0이에요.
0은 0이래.
인공수.
0은 0이라고.
하지 말라고.
아이, <laughs> 그 말해드리죠.
재미없어지.
네.
인정수.
됐어?
진짜 재미없네.
일단
노잼들 대회 1등 하겠어요.
조용히 해. 넌 다 노잼이야.
미친.
아니에요.
네?
우리 정수 문제 밑에 풀고 올라고 했는데 없네 문제가.
아, 근데 저
유리수까지 하고 가자.
아니, 있어요.
유리수.
안 돼.
얘들아, 유리수는 간단히 표현하면 어떤 꼴이라고 했지?
고마워.
정수가 아닌 거.
간단한 고리요.
아니야, 그렇게 하면 안 되지.
2, 마이너스 2분의 1 플러스 2분의 1
분수꼴이라고 했었지?
유리수는 말이죠. 요즘은
분수꼴이라고 했었어, 안 했었어?
했어요.
분수꼴이 뭐예요?
분수 형태라고.
아,
아, 찌린내 나.
그러면 우리가 문자로 표현해주면 a분의 b가 될 거고, a는 뭐가
아마도
0.
되면 안 돼? 0이 되면 안 되겠지.
왜요?
maybe.
아, 밍킹.
분모에 0 되는 거 너네 구할 수 있어, 없어?
못 구하죠.
못 구하지.
그러니까 0이군.
그치? a가 0이 되면 안 되는 게 분수꼴로 표현할 수 있는 게 뭐라고? 유리수라고.
유리수. 다 유리야.
유리수에,
그냥 다 유리수. 다.
그치, 모든 우리가 배우는 안에서는 0 빼고 다 유리수라고?
0, 0 빼고 다 유리수예요.
뭔 소리야?
0도 유리수야.
야, 뭔 소리야? 마이너스 5분의 10은 아니야. 빡대야.
유리수야.
빡대야.
빨리 확인하래.
마이너스 5분의 10이 뭔 유리수야.
맞아.
아니, 마이너스 5분의 10이요.
<laughs> 음의 유리수지 빡대야.
마이너스 5분의 10이잖아. 이거잖아.
2 아니에요?
약분해봐.
다, 야,
마이너스 2겠지.
네.
자연수도 유리수야, 이 멍충아.
정수도 유리수야.
유리수 안에 얘들아 이거 이따 설명할 건데 미리 말 나온 김에 미리 하자.
아, 진짜 짜증나. 아, 진짜.
얘들아, 유리수 안에 뭐가 있어?
정수가 있어요.
정수가 있어요.
은혜.
정수가 있어.
알바야.
아, 직관 꿀잼이네.
정수 안에 뭐가 있어?
정수가 있어요.
양의 요리수.
양의 정수를 뭐라고 해?
양의 정수, 음의 정수, 0.
꼴리 꼴리.
자연수라고 하는 거지.
저 싸움 꾸는 게 제일 재밌어.
이거 아마 우리 한국에서 모를만해. 이거 딱히 중요하게 안 가르치는 데가 있어.
이유자.
이렇게 크게 비교도 해줘야 돼, 알겠지?
아유.
아, 진짜.
아저씨 조용히 해.
시끄러. 유리수 안에 정수가 있는 거고 정수 안에 자연수가 있는 거야.
자연수 안에 0이 있어요.
자연수 안에 0 없지.
빡대야.
뭐가 있어요? 나 인공사면 죽여버린다.
자연수는 자연수지. 1, 2, 3, 4 그런 거밖에 없잖아.
그래, 빡대야.
그런 거. 0은 어디에 들어가?
아, 자연.
잘.
자연수가 아닌 정수 0이 여기에 들어가겠지.
그래.
그치? 그래서 0은 유리수에 들어가고 정수에 들어간다고.
네.
오케이?
네.
0은 다 돼요.
자연수는 안 되겠지.
정수는요?
정수는 되겠지.
아까 안 된다고 했잖아요.
아니,
된다고 했는데?
형 0도 유리수라고 했어요.
뭐라는 거야, 이거.
어?
그래.
0은 유리수기도 하고 정수이기도 한다고.
0도 유리수.
맞죠,
자연수는 아니다.
오, 그렇구나.
당연히.
그래, 빡대야.
됐어? 그럼 방금 다시 돌아오자. 유리수는 분수꼴로 표현이 가능하다고, 그치? 그럼 양의 유리수는 뭐야? 분수꼴로 표현하는 수 중에서 양수겠지, 그치?
6! 6!
뭐라고?
6.
6도 되겠지, 당연히.
그리고 6, 9,
이걸 뭘로 써볼까, 얘들아? 양의 유리수.
6.
분수꼴로 표현 가능한 중에서
2분의 3, 6, 7대 2.
가능한 수 중에서 양수.
선생님, 7대 2가 2분의 7이죠?
잠깐만, 이거 적고 수 중에서 양수. 뭐라고, 민우야? 뭐라고?
6, 6.
6이 되냐고?
아니, 아니?
애 한번 들어봐.
6.
6, 뭐 플러스 6,
2분의 3, 7, 2분의 7.
플러스 2분의 7, 또
2분의 7.
뭐 이런 것들 쭉쭉쭉쭉 되겠지? 6은 왜 되는 거야, 얘들아?
6은 자연수잖아요.
0 정수여서
그치. 그러니까 굳이 우리가 항상 분수꼴로 표현이 가능하다고 했었지. 그럼 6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은 플러스 1분의 6으로도 쓸 수 있었겠지.
6분의 6. 아,
그치? 또 다르게 쓰려면은 플러스 2분의 12로도 쓸 수 있었겠지.
아니, 근데 의무 자연수는 있어요?
그치? 자연수가 양의 정수인데 의미 없을 수가 있겠지. 그치?
일부러 그런 거예요.
그치? 어떻게 분수꼴로 표현하는지 가능하겠지.
목소리
왜 정수가 분수 뭐야 유리수인지 알겠지?
네.
그치?
아, 촉촉해.
이렇게 표현 가능하니까. 됐냐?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음의 유리수 보자.
땅을
음의 유리수. 음의 유리수는 뭐겠어? 뭐야 얘들아?
음의 유리수는
왜 유리수?
분수꼴 표현한 가능한 수. 그러니까 유리수 중에서 음수인 거겠지. 그치?
얼마?
분수꼴 표현 가능한 수 중에서 음의 음수. 음수. 얘도 예를 들어볼까? 얘 뭐 있겠니? 뭐 있어? 마이너스 3분의 2, 마이너스 7분의 9, 점점점 뭐 이런 것들 있겠지? 그치? 또 세 번째 뭐가 있다고 유리수 안에는? 0이 있다고 얘도. 양수, 음수 들어가면 0 꼭 항상 안 들어가잖아. 그치? 0도 하나씩 꼭 들어가 줘야 되더라. 알겠지?
네.
정수든 유리수든 양수, 음수 0.
근데 0은 양의 정수예요?
아니라고 했잖아. 양수, 음수 0이라고. 0은 양수도 음수도 아니야. 우리가 아까 처음에 양수, 음수 기준 나눌 때 뭐가 기준이었어, 민우야? 0보다 큰 수가 양수였고 0보다 작은 수가 음수였잖아. 그치? 0 기준점이니까 양수도 음수도 아닌 거야? 맞아? 뭐 이렇게 하면 끝났겠죠?
네.
밑에 개념센 밑에 우리는 이거 그림으로 표현했지. 옆에는 뭐로 나와 있어? 표로 나와 있지.
네.
유리수가 뭐랑 뭐로 나눠진대?
정수랑 정수가 아닌 유리수.
정수랑 정수 아닌 유리수. 정수가 아닌 유리수.
정수는 양의 정수는 자연수 0에다가 음의 정수가
정수는 또 뭘로 나눠졌었어? 아까 썼었지? 그치?
우와.
자연수,
아,
와, 우연히 똑똑해.
0, 음의 정수.
똑똑해.
워낙 똑똑해.
얘들아, 이거 잘 알아둬야 돼.
네.
내가 그림까지 그려준 거 뭐야?
이겼어?
중요하니까 그림까지 그린 거야. 알겠지?
네,
네.
응.
복숭아 같이 생겼네.
아,
노트 정리 다 했니?
네.
네.
아, 피지도 않고 뭘 정리해.
와, 진짜.
아까 정리하고 닫았는데.
오!
뭐라고? 안 적었다고 이거를?
방금 거 적었어, 안 적었어?
가요? 안 적었네.
아, 흥마가 조용히 하자.
쫄티비.
그림 안 그렸구나.
안 적었대요?
복숭아 같은 이게
아, 무슨 쌉소리야. 유 정수가 뭐예요?
유, 뭐?
근데 지금 음이라 적은 거예요, 저거?
어디, 어디? 이거? 이거?
네.
음의 정수.
아, 유해정수. <laughs> 제 유해정수라고 그러있는데요?
그거 네 눈이 이상한 거야.
음의 정수. 이겨줄게. 음의 정수.
아, 편안.
하나도 안 편하네.
오늘 여기까지만 나가요?
오케이.
아니, 수직선까지.
왜요? 많이 나가던데.
야, 수직선, 야, 수직선 쉬워. 수직선 쉬워. 너가 더
예제 3번 보자.
그리는 거 그냥 다 틀렸는데 이거?
아,
뭐래?
시끄러워.
맞는 말 한 거 같은데. 야, 네가 쉽다고 한 거 네가 다 틀린 거야.
첫 번째, 우리 뭐 구하래?
에이, 조용히 안 해?
양의 정수 구하래.
의무정수는요?
아, 문제를 보고 말해, 우리야. 30쪽. 예제 3번. 양의 정수 구하라고 했어. 그럼 양의 정수 써보자. 마이너스 1은 우선 마이너스 단 건 안 되겠지?
네.
0도 안 되겠지? 플러스 단 것 중에 정수인 거 찾자. 뭐가 되겠어?
4.
그치, 플러스 4 하나 되겠나?
플러스 6.2 되나?
되겠다. 6.2는 정수야 아니야? 우리 아까 양의 정수가 어떤 꼴이라 했지?
아, 네.
자연수라 했잖아. 자연수. 6.2는 자연수야 아니야? 아니겠지.
앞에는 자연수.
그치? 양의 정수 똑같은 말 뭐라고? 자연수라고. 그치 뭐야라?
음.
어. 두 번째 뭐 구하래? 음의 정수 구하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이건 마이너스 4, 4분의 12?
마이너스 4분의 12? 그치, 마이너스 4분의 12도 되겠지. 왜? 이거 계산하면 몇이야?
3.
마이너스 3이니까. 그치?
네.
그 다음 세 번째 정수 구하래. 정수.
6 플러스 6.2하고.
마이너스 1.
어?
정수. 정수야? 지금 정수 정수지?
그러네. 아.
이놈들 다 쓰면 되겠지?
네.
거기에 추가로 뭐 하나 더 추가해주면 돼?
1?
1이 여기 어디 있어? 뭐 추가해주면 돼?
0?
그치? 0 추가해주면 되겠지? 플러스 4 빼기 1 빼기 4분의 12 했다가 0도 추가해줘야 돼. 그치? 우리 양의 정수, 음의 정수랑 0 세 개 합해서 정수니까. 그치? 맞지?
네.
네 번째, 양의 유리수 구하래.
그럼 우리가 배운 것 중에서 유리수가 제일 큰 수였잖아, 그치? 우리가 배운 수 중에서 유리수가 제일 큰 수야.
네.
그럼 양의 유리수라고 하니까 0이랑 마이너스 빼버리고 다 적어버리면 되겠지.
네.
그치? 윤호 앞에 봐라. 더 적으면 답 몇이야?
네. 7분의 2하고.
7분의 2랑 플러스 6.2랑 플러스 4 이렇게 세 개 나오겠지.
네.
네.
음의 유리수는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단 거 있는 거 다 적으면 되겠지.
마이너스 2분의
네.
네.
마이너스 1, 또 마이너스 6분의 1, 또 마이너스 4분의 12 이렇게 적으면 되고.
마이너스 6분의 1. 마이너스 4분의 12.
정수가 아닌 유리수 구하래.
0.
아닌데?
응? 0 아니에요?
정수가 아닌 유리수야 이번에는. 문제 잘 읽어야 돼.
아.
정수가 아닌 유리수래.
두 번째 하고 있어요.
그럼 여기서 우리 유리수 셌고 정수 셌잖아.
근데 정수가 유리수잖아요.
그러면
어?
그렇지, 정수는 유리수지. 근데 유리수, 정수가 아닌 유리수가 있을 수도 있죠.
네.
방금 보여 여기 그림으로 표현해준 게 이거야. 니네 이거 봐, 다들 봐. 중요해. 쌤이 여기 그림으로 표현해놓은 게 뭐냐면은 유리수 크게 있지.
네.
아, 썼다.
정수인 부분이 있겠지. 바깥에 있는 부분이 생길 거 아니야. 이 부분이 정수가 아닌 유리수 부분이겠지. 그치? 여기서도 나와 있어. 유리수에서 정수랑 정수가 아닌 유리수로 나눠진다고.
네.
그럼 여기서 예를 들어볼까? 정수가 아닌 유리수 뭐 있겠어?
네.
뭐가 있겠냐고 물어보는 거야.
마이너스 1?
0.
마이너스 2분의 1.
그치, 마이너스 2분의 1. 분수꼴로 돼 있는 거. 또 여기서 말하면 6.2 소수도 되겠지.
소수꼴로 돼 있는 거.
6.2도 되겠지. 그치?
7.2. 8.2.
그치. 분수꼴로 표현 가능한데 정수로는 표현 안 되는 거. 이런 것들만 쭉 적으면 되는 거였겠지.
네.
이거 이해되니?
예.
네.
음.
그럼 다시 오자. 정수가 아닌 유리수야. 정수인 거 우리 구해놨고 유리수인 거 이거 두 개 다 합한 거였겠잖아.
음.
네.
있는 거 빼버려. 그럼 몇이야? 7분의 2랑 이놈이랑 이렇게 세 개 쓰면 되겠지, 그치?
그럼 모든 자연수는 양수인가요?
네.
자연수는 양수죠.
아이고.
이렇게 세 개 쓰면 되겠지? 그치?
네.
수직선 하기 싫어. 수직선 하기 싫어. <laughs>
선생님 민우가 질질 짜요.
수직선까지 나가면 라이트선은 언제까지?
그러니까 맞네요, 라이트.
아니야, 괜찮아.
라이트는 저거 두 장도 안 돼.
적어.
두 장?
선생님 사랑해요.
갑자기?
아,
갑자기 고백을?
아니, 보긴 하셔.
나 임자 있어.
뭐 하는 거야?
장윤아?
근데 아까 수직선 그리긴 그렸지?
너희
아까 양수 음수 할 때.
김민정.
빨리 봐라.
네.
뭐야?
네.
딴짓 좀 하지 마. 이제.
네.
그거 안 했죠요.
아까 수직선 그렸었어. 양수 음수 설명할 때. 이것도 마찬가지 수직선 그려서 해보자.
응.
안 돼.
아, 수직선 노가다인데.
맞아, 노가다야.
노가다.
<laughs>
노가다를 왜 하는?
돈 벌려고 하지.
아, 돈 벌려고 해.
뭘 돈 벌려고 해?
선생님.
봅시다. 0을 기준으로 아까 0보다 큰 쪽을 양수라고 했었지.
네.
그치? 0보다 작은 쪽을 음수라고 했었어. 그치? 아까 이렇게 표현 다 해줬잖아. 그치?
네.
여기서 1, 2, 3, 4, 5.
근데 양수가 없으면요?
양수가 왜 없죠? 왜 없는데?
만약에 없으면요?
만약에 없냐고?
네. 만약에 없을 수가 없는데?
없으면 없지. 어. 양수가 없다는 게 뭔 말일까? 문제상에서?
네.
문제상에서 없으면은 필요한 부분만 수직선 그리면 되겠지.
네.
보고 우선은 이거는 솔직히 개념은 필요 없고 예제 바로 풀어버리자. 그치?
네.
이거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고 예제 4번 보자. 예제 4번 보면은 A, B, C, D, E에 순으로 옳지 않는 거 구하라고 했네. 그치? 그럼 얘들아 A는 어디에 있니? 마이너스 3과 마이너스 2 사이에 A가 있지. 그래? 맞아?
네.
네.
예제 4번 보고 있냐?
네.
네.
그리고 B는 어디에 있어?
B는 마이너스 1.5요.
그렇지, B는 여기에 있지.
마이너스 1.5.
중간쯤에 있어요.
그 다음에 C는?
C는
C는 1을 3등분 했지, 3등분.
0.5요.
3분의 1.
그치, 3등분 한 것 중에 여기가 C.
3등분 했어요. 어, 그러네.
D는?
D는 1이요.
1이요.
D는 1이겠고.
응, 맞아.
E는?
2.2요.
E는 2와 3을 몇 등분 했어?
2와 5분의 1. 아, 2와 5분의 2.
5등분 했지, 5등분. 그치?
어, 2와 5분의 1.
이렇게 됐겠지, 그치?
어.
보자. A는 그러면 몇으로 쓸 수 있어? 마이너스 2에서 2분의 1만큼 왼쪽으로 갔네? 맞아?
네.
응, 응,
네.
그럼 어떻게 됐어?
맞아요.
마이너스 2분의 5 이렇게 쓸 수 있을까?
2와 2분의. 네.
맞아?
네.
응,
이거 이해되니 얘들아?
네.
네.
네, 너무 잘 이해돼요.
네.
어?
너무 잘 이해돼요.
B는 마이너스 2분의 3이겠지. 마이너스 1에서 2분의 1만큼 더 간 거니까. 그치? 왼쪽으로.
네.
됐어? C는 세 칸 나눈 것 중에 0에서 앞으로 간 거니까 플러스 3분의 1이겠지.
한 칸.
맞아?
네.
네.
D는 우리 1이라고 나와 있었지? 플러스 1. E는 2와 3을 5등분 한 거겠지?
2.5가 아닙니다. 네.
그치? 그것 중에 한 칸 갔으니까 뭐 2 플러스 3분의 1일 텐데, 그치? 이거 가분수로 쓰면 어떻게 돼? 3분의 7 이렇게 나올까?
네.
그치? 다 적어줄 수 있겠지?
네.
네.
그리고 주의점 뭐야 우리? 중학교에서는 다 어떤 식으로 쓴다?
가분수.
가분수 형태로 적어준다.
내가 늦었어.
알겠지?
음.
또 예제 5번. 예제 5번 보면은 마이너스 4분의 11과 3분의 7을 점으로 나타내시오 라고 했었어. 그럼 얘들아, 마이너스 4분의 11을 대충 몇 점 몇, 우리 가분수를 대분수를 한번 생각해보자. 몇이겠어?
2와 4분의 2.
2와 4분의 3.
마이너스 2와
2와 4분의 3.
3분의 3.
4분의 3인가?
네.
맞아?
3.
맞아?
3.
맞아, 안 맞아?
3.
맞아요.
그 다음에 3분의 7은 대분수로 쓰면 어떻게 돼?
어,
2와 3분의 1 되겠지.
네.
그치? 그걸 우리가 수직선상에 표시를 해주면은 0이라고 하고 1, 2, 마 1, 마 2, 마 3, 3까지 적어줘야겠지?
2 가고 2, 마 3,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빨간색으로 표시해보자. 빨간색으로 표시하면 어디에 있겠어? 마이너스 2만큼 갖고 여기를 4등분 했었을 때 세 번째 쪽 여기가 마이너스 4분의 11이었겠지.
4분의 3. 세 개째. 네.
그치? 또 이놈은 우리가 노란색으로 표시해보면 그치?
2와 3분의 1.
2와 3분의 1인데 이놈은 3등분선 했겠지.
3분의 1.
그치? 여기가 몇이겠어?
1.
3분의 7이겠지.
2와 3분의 1. 아.
그치?
네.
그러면 원점에서 가까운 거 물어봤나?
네.
아니, 그니까 각각 뭐 이 마이너스 4분의 11에서 가장 가까운 정수랑 이 3분의 7에서 가장 가까운 정수 물어봤네?
마이너스 3하고 2요.
그치? 여기에서 가장 가까운 정수는 마이너스 3이 될 거고 여기서 가장 가까운 정수는?
마이너스 3. 2.
그치? 2가 되겠죠. 이렇게 답 찾아줄 수 있겠지?
와우.
그치?
와우.
여기까지 하면 되고 얘들아.
어, 화장실 가고 싶어.
어?
똥 싸요 아주.
라이트센 할 건데 사회정신 급하냐? 동민아?
아니요.
그럼 하고 가라.
급하다고 해야지.
근데 갑자기 급해졌어요.
얘들아, 오늘 어디까지 푸냐면은 50쪽.
에?
50초.
라이트센 50쪽부터
네. 밖에 나가시면 한 장만 합시다, 한 장.
조용히 해, 무열아.
50쪽부터 53쪽까지 두 장.
다 조용히 해, 좀.
두 장이에요?
네가 제일 조용해. 네?
솔직히 너무
네.
50부터 53쪽까지.
시끄러워.
안
두 장도 안
몇
들었어.
된다면서.
점까지라고요?
50부터 53.
50부터 53 몇 번 말했어?
그리고 시간 남으면은 앞에 A스텝 하면 됩니다.
네.
네.
아직 옮기지 말고 승민 놔두고 화장실 가.
우리 민우는 다 못 풀겠네.
네.
선생님,
어?
아직 시간 안 됐어요.
여기.
시간 아직 안 돼.
빨리 끝났구나.
무열아 오늘 다 싫어.
신민우 이제 내 거 시켰어. 왜?
너가 죽잖아.
아니.